인스타 라이브를 시작합니다. 어, 이 누구시죠? 안녕. 우리 팬들이 집에 잘 가고 있나? 또 아니면 집에 안 들어가고 어디 놀러 갔나? 좀 봐보자. 집에 바로 갔나? <laughs> 뭐야, 더나 그거?
어?
어, 뭐야?
아이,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사고 싶어서 보는 거야?
어. 아이, 장난이고, 아니, 뭐. <laughs> 아니, 무대한 거 보려고 하는데 광고 틀어줘서.
아, 무대한 거 봐. 모니터해. 나 인스타 라이브 할 거야.
음, 알았어.
<laughs> 필립 오빠 웃음 빵 터졌어. 아, 오빠, 오빠 때문에 아이폰 진짜 바꾸고 싶어서 난리잖아요.
들러, 들렀다 가요.
에?
들렀다 가.
아, 진짜. 오빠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오늘 우리 팬이 화이트 갖고 있었다? 진짜 이쁘더라. 아니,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음중을 하고 왔는데, 음악방송 음중 첫방이었는데, 팬들이 떡을 줘가지고, 어, 아주 찰떡같이 잘하고, 그리고 뭐냐, 도시락도 주고, 미쳤나봐요. 잘 먹었습니다. 내가 또 떡 엄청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고, 백설기만 먹는데. 우리 아잉들은 나에 대해서 잘 알지. 그리고 알지. 나는 바로 음악방송 끝나면 메이크업 지우는 거. 그래서 얼굴이 순딩순딩 하지만 내일 또 화려하게 변신할 예정입니다. 내일 인기가요에 사진 녹화 몇 시야? 열 시 오십오 분. 열 시 오십오 분 내일 인기가요에서 사전 녹화를 합니다. 또 많은 팬분들을 만날 수 있겠죠? 오늘 인사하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뭐지?
어, 나 얼굴이 너무 최악이구나. 안 되겠다.
너도 지금 라이브 방송하고 있어?
켰어, 얘도. 예.
그 이거 둘이 같이 할 수 있대. 어떻게 하는 거야?
그 위아래로 나눠줘서 막 하던데?
해보자, 해보자.
이거다. 어, 나 얼굴 진짜 최악이구나.
나한테 해봐.
죄송해요, 여러분. 그냥 할게요.
어?
어떡해?
나 몰라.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두 명이 동시에 같이 하는 인스타 라이브 어떻게 하는 거죠? Help.
소금이는 뒤에 필립 오빠가 껴안고 있어요. 소금이는 필립 오빠를 엄청 사랑하거든요. 필립 오빠가 누구냐 하면 이번에 더니의 머니를 쓴 작곡가입니다. 나 얼굴 살 빠졌다고요? 아니요, 여보. 여러분들, 제 볼살 엄청 탱탱합니다. 이렇게 탱탱해요. 잡아도 잘 안 늘어져요. 이거 두 명 하는 거 빨리 해줘, 해줘.
어떻게 하지, 두 명? 어, 이건가? 어, 라이브 방송 초대 있다.
어.
초대, 초대.
내가 해볼게.
아, 한 명이 들어와야 할 것 같대. 내가 초대해볼까? 어떻게 하는 건데?
아래 버튼이 있던.
그게 뭐예요?
현영이가 찾았어.
아, 한다고?
무슨 버튼인데?
여기 두 명 사람 얼굴 두 명 있는 거 있잖아.
어.
어, 제가 오늘
내가 해볼게.
얼굴 상태가 많이 안 좋네요. 죄송합니다.
어떻게 초대해야 돼? 잠깐만, 검색.
화장을 바로 지우고 오늘 너무 제 피곤하고 그래서 여드름도 나가지고 방금 땄는데
어, 진짜. 아, 너 거.
김연아가 갑자기
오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팬분들 안아주라고 해서 너무 당황했지만 이미 한번 뱉은 말이기 때문에 그냥 내려서
뭘, 모르겠어요. 이- 얘가 펑했는데. 잠깐만 내가 검색해볼게. 일단 하고 있어봐요.
이거 어떻게 해?
안아드렸는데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이거 날 찾아봐.
그럼 바로 연결돼? 빨리 해줘.
아, 이거 팔로우가 돼 있어야 되나? 어떻게 하지? 내가 초대, 초대니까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초대할 건데 너 아이디 해주면은 내가 요청을 하는 거야. 어?
아니, 이게 파, 팔로우가 돼 있어야 되나 봐.
아니야.
잠깐만.
어?
어. 아, 근데 처음에 안 나오잖아.
잠깐만. 요청. 응? 뭔 일 있나봐. 어...
한 명이 라이브를 꺼야 된대. 내가 끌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한번 두 명이 하는 걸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떡 또 먹고 싶다.
오성성이 다 먹어버렸나? 와! 빡이다. 여러분들 이제 요청을 해볼게요. 왜 안 돼?
그래서 불렀어?
껐어?
어, 나 껐어. 근데 하고 있어?
아니,
잠수함이요?
왜 안 돼? 이던이가 내 라이브를 들어와. 더니가 내 라이브를 들어오면 내가 요청을 하면 된대.
아, 오케이.
그래, 맞나? 아, 뭐 어려워. 왜 이렇게? 좋은 기능인데? 내 라이브 들어왔어?
어, 좋아.
<laughs> 언니가 말고 더니가 더니한테 분홍색으로 글자가 뜰 거예요? 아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라이브 하면 어떻게 들어가?
내 거 위에 보면 라이브 방송 안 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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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들어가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어.
댓글 써봐. 음, 안전벨트 다 했죠?
썼어, 썼어. 썼어, 썼어.
댓글 안 들어, 안 뜨는데?
오!
<laughs> 진짜 짱 웃기다. 뭐해?
저요? 저 드라이브 중이에요.
그렇구나. 오늘 첫 방송 어땠어?
어, 오늘, 그 뭐지? 팬분들이 앞에 그 왼쪽에 많이 계시는데 그래?
잘 안 들려요.
그러면 얼굴 잘 안 보이잖아.
잘 보이는데? <laughs> 뒤에 불 켜면 돼.
뭐냐? 그 왼쪽에 팬분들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응.
왼쪽에 너무 힘이 났다가 너무 긴장하고 있었는데
응.
그래서 열심히 했는데 역시 아쉬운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응. 왜 이렇게 끊겨요?
볼륨을 꺼. 분명히 볼륨을 꺼. 내가 껐어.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야?
아, 뭐 먹냐고요? 저 이거요. 떡 먹어요. 팬분들이 주신 떡. 소리가 울린대. 각자 따로 하자, 그냥.
왜?
아, 소리가 왜 이렇게 울리는 거야?
뭔 소리야? 나 신고할게.
왜?
그냥 시끄러워서.
어디에 신고해?
여기 라이브 방송 신고.
그런 것도 있어?
있겠, 있겠지.
소리가 진짜 시끄러워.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예쁜 얼굴로 찾아뵙겠습니다. 현아의 플라워쇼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건이의 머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돈으로 행복을 못 산다면 어떻게 사는 건가요?
라샤워
살 수 있는 건가요?
I just wanna be your love.
오늘 아는 형님 본방사수 해주시고 우리 아인 사랑해.
향기로운 향기로 말들드리고요.
인기가 보여. 다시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음, 화이팅, 모두 화이팅.
내일도 파이팅! 부끈부끈!
가자, 가자!
파이팅 파이팅!
가자!
효준이 음원! 진입했다가 나갔지만 다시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오자! 천천히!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자! 구십구 위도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또 올라가면 되지.
칠십오 위까지 올라갔대요.
올라가자! 일 등 하자!
나는 일 등 안 해도 괜찮아. 우리 팬들을 만나려고 음악 방송을 하는 거거든.
<laughs> 왜 까불어?
나 원래 까불거든. 왜 귀여워 죽겠냐?
음, 음, 나쁘지 않지.
시끄러워 또?
<laughs> 아, 네.
올라가자!
올라가자!
엉금, 엉금, 이어서 가자. 몇 등 하고 싶으세요?
저요? 저는 하려면 일 등 가서 이 등이요.
에?
일 등이요.
일 등이요?
네.
그래요?
네. 몇 등 하고 싶냐고 물어보셨잖아요. 제 바램을 물어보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누가 이, 누가 이 등하고 삼 등하고 사 등하고 오 등 하고 싶겠어요? 일 등 하고, 일 등 하고 싶어요.
근데 저 궁금한 게
네.
왜 일 등만 인정받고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은
아, 인정받죠. 인정받는데, 어쨌든 제일 높은 걸 하고 싶어 하죠, 당연히.
욕심쟁이네? 나는 그런 점수 싫어.
<laughs> 뭐야. <laughs> 왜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아, 물하는 벌투스 있잖아.
사람 나쁜 사람 만드시네.
나쁜 사람.
플라워 샤워는 이기고 싶네요.
네?
플라워 샤워는 이기고 싶네요.
뭐라고요?
플라워 샤워 이기고 싶다.
아, 음, 플라워 샤워 이기면 안 돼요.
왜요?
저 음악방송 삼 주 할 거거든요.
진짜요?
네.
그럼 저 오 주 가겠습니다.
오 주!
네.
이거 방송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그렇게 거짓말하면 안 돼요.
아니, 인스타에.
저는 팬들이랑 같이 있을 때 이사님께 전화 드렸는데 이사님이 삼 주 시켜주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이사님이 약속 안 지키면 이사님 라이어 라이어!
Don't you be a liar!
이사님 약속 지키세요. 아까 스피커폰으로 팬들이 많은 팬분들이 우리 아임들이 다 들었는데 제가 삼 주를 못하면 이사님, liar, liar!
현아 자존심 상하겠네요. 삼지 못하면.
삼주 못하면?
네.
자존심이 안 상하고 울 거예요. 팬들이랑 약속을 못, 자, 못 지켰잖아요.
그쵸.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까매요?
창문 닫으라고 해서 닫았는데 선택
그러면 열으세요. 열으세요.
지금 열어볼게요.
오, 잘생겼군.
잘생겼어요?
네. 인중이.
인중에 여드름 짰는데
왜 이렇게 여드름을 만져요, 손으로?
만지고 싶으면 만지는 거 아니에요.
피부는 손으로 많이 만지면 안 돼요.
만지, 만지고 싶은데 어떡해.
우리 아이들은 피부 손으로 많이 만지지 마세요. 아셨죠?
아, 난 몇 주 전만 해도 피부 좀 괜찮았는데.
그러면,
물을 많이 마시세요.
그런데.
여러분.
술을 많이 마시라고?
아니, 물을 많이 마시세요.
아, 물을 많이 마셔야죠.
제가 물을 잘 안 마셔서 그래요.
비타민 넣어서 물도 많이 마시고, 커피를 즐겨 마시잖아요, 요즘은.
네.
그만큼 물을 두 배로 마셔줘야 돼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잘할 수 있겠어요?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뭐예요? 왜 괴롭히는 거야? 여러분들, 제가 뭐 하나 알려드릴까요? 진짜 저 엄청 괴롭힘 당해요. 왜 그렇게 괴롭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짜증내는 게 웃기대요.
오늘 아는 형님 본방사수 해주세요.
아이고. 오늘 제가 무대를 잘 했는지 저희 매니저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장님, 제가 오늘 무대 잘 했습니까? 아직 많이 부족한가 봐요. 더니 무대 잘 했습니까?
아, 지금, 지금 음악을 크게 듣고 계셔가지고.
아, 진짜?
잘 졸리니까.
맞아. 운전하면 졸.
그러면 머니 작곡가 권필립 선생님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누가 더 잘했어요?
아, 왜 그렇게 편을 나눠서 하고.
왜?
아, 한 명씩 소감을 들어보자.
알았어. 현아 거 어땠어요? 아, 아, 너무 화려했다. 형 화려한, 형 화려한 거 별로 안 좋아했어.
지나치게 화려했다. 지나치게 화려했다.
아니 아니.
그럼 더니는요? 뭐야?
재밌었어요, 저는.
라이브 안 힘들었어?
<laughs>
라이브 안 힘들었어?
어, 힘들지.
라이브 잘하던데?
에이, 뭘 잘해, 더 열심히.
근데 왜 자꾸 마이크가 콧구멍으로 이렇게 가?
아, 모르지?
여기에 있다가 자꾸 여러분들 더니 마이크가 여기에 가요.
춤을, 춤을 열심히 춰서 그래.
아니, 나는 춤을 열심히 춰도 마이크가 여, 여기까지 가는데 여기까지는 안 가.
너 거는 여기에 이거 조그만 거잖아.
에휴, 진짜. 다 요령이지, 요령.
그게 무슨 요령이야.
아무튼 여러분들, 우리 내일 또 만나.
꼼수네, 꼼수. 네, 봬요. 여러분.
안녕.